침묵의 밤. 민우는 그날 밤 도연의 메시지를 반복해서 들었다. 녹음된 목소리는 더 이상 사람의 것이 아닌 것처럼 깊고 멀고 슬펐다. 책상 위에 놓인 사진 한 장. 도연, 혜인, 진아. 그 세 사람의 웃음은 더 이상 어디에도 없었다. 왜 나는 기억하지 못했을까? 왜 다들 나를 감췄을까? 침대에 앉은 민우는 머릿속에서 흐릿하게 떠오르는 한 장면에 몸을 떨었다. 어두운 차 안. 누군가가 울고 있었다. 도연이었을까? 진아였을까? 그리고 그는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다. 지켜줄게. 하지만 그는 지켜내지 못했다. 새벽 이 시. 문득 휴대폰에 도착한 익명의 메시지 하나. 너는 아직 진실에 도달하지 못했어. 숨긴 자가 따로 있다. 위성체. 그 이름. 늘 그림자처럼 곁을 맴돌던 존재. 하지만 누구도 정확히 그를 설명하지 못했다. 민우는 자리에서 일어섰다. 이제 끝을 향해 걸어가야 했다. 진실이 기다리는 그곳으로. 엔딩. 기억은 부서지고 관계는 무너졌지만 그 밤이 말하려던 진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